기념비입니다. 그래서 오늘 기념비를 먼저 보시고 이동할 정문입니다. 교문, 지금으로 말하면 학교의 교문 역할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홍살문입니다. 산악루는 조선시대 유생들이 공부를 하다가 휴식을 하는 공간입니다. 말하자면. 그래서 서원에 이렇게 오시면은 바로 조선시대에 사립교육기관임으로써 그 배치 형태를 보면은 맨 뒤편에 제례 공간인 사당이 있고요. 중간에 강학 공간인 강당이 있고요. 마지막에 입구에는 휴식 공간인 산악루가 있습니다. 이것은 입덕문입니다. 강학 공간에 맨 처음에 들어가는 문으로서 외삼문이라고 합니다. 강학 공간에 그 현재 보이는 저 건물은 양성당 건물입니다. 원래 이 서원이 1880년에 이곳으로 옮겨오기 전에는 바로 요 길, 큰 길 아래 지대가 낮은 곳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장마 때 물이 고이면은 사당의 제사도 못 지내고 강학 공간의 기능도 상실을 하기 때문에 부득이 옮겨오면서 바로 저 강학 공간인 응도당이 이리 왔어야 되는데 1880년에 저 엄청난 규모의 응도당이 그 당시 이건을 못하고 학의 김장생 선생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선조 임금 때에 직접 제자들을 가르쳤던 강당, 양성당을 우선 응도당을 대체하는 강학 공간으로 동제서재의 기숙사입니다. 유생들이 공부하는 기숙사인데 동제는 기록에 의하면은 양반집 자제, 서재는 평민 자제, 이렇게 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동제는 상급반, 또 서재는 하급반에 기숙을 했던 그런 공간입니다. 이동하시겠습니다. 장판각입니다. 이 장판각은 앞 공부하는 데에 도서관 기능도 하고 또한 책을 직접 여기에서 목판으로 발간을 해서 인쇄를 하는 인쇄소 기능도 하고, 이 담장은, 이 문은 안에 있는 문이라 해서 내삼문이라고 하고, 내삼문의 기능은 돌아가신 제례 공간에 계신 분과 살아서 공부하는 분과의 경계의 담도 됩니다. 바로 이 담이 도남서원에서는 꽃담으로 이렇게 이 분을 배양하고 있습니다. 맨 처음에 오신 분은 사계 김장생 선생님입니다. 김장생 선생님께서 우리 조선의 예학을 최종 마무리를 하신 그런 업적을 만드는 책이 가래집남입니다. 이런 가래집남 같은 훌륭한 책으로 완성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임진왜란, 병자호란에 허덕이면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잃었던 이런 대가족제의 그 당시의 상황, 외부의 침략에 어찌할지를 모르는 이런 위태로운 상황에 가래집남이라고 하는 책은 정신적인 지주가 유경사입니다. 1134년에 세워진 조선시대 사립교육기관임을 확실하게 기호학파 유교문화의 율곡 이 선생님이 스승으로서의 적통을 이어받은 사계 김장생 선생님께서 다시 아들인 신독재 김집과 제자 우암 송시열 선생, 또 제자 동춘당 송준길 선생님, 또 초려 이호태 선생님 같은 훌륭한 기라성 같은 분들을 많은 제자로 배출하심으로 인해서 기호학파 유교 문화의 본산서원이 바로 우리 도남서원입니다. 여기와 대비를 해서 영남학파 이황 선생님이 주띤 서원은 바로 안동에 있는 도산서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교 문화를 볼 때에 우리 사계 선생님이 모셔진 이쪽의 계통은 율곡 선생님의 유교의 그 법통을 따르셨고, 저쪽이 영남 지방에는 안동을 중심으로 한 영남 지방은 퇴계 선생님의 유학 정신을 따르셔서 사실은 왜 가면은 성리학의 한 본 줄기지만 바로 그때부터 두 갈래 길의 유학으로 이렇게 했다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을 큰 스승이자 또 아버지이신 신독재 김집 아들은 어찌할 줄을 몰라가지고 그 아래에 같이 동문수학했던 우암 송시열 선생님, 동춘당 송종길 선생님 등등의 모든 아버지의 제자들을 자기 제자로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교육을 시켜서 그분들은 부자의 스승을 모셨고 부자는 그런 훌륭한 제자를 계속 후계자로 양성했기 때문에 이 네 분이 다른 서원과 달리 전부 문묘에 종사되신 분들만 모셔졌다는데 우리 돈암서원의 육영사는 다른 서원에서 찾아볼 수 없는 그러한 사당입니다. 김장생 선생님의 부자 두 분은 부자간이 이렇게 그 문묘에 종사되셨기 때문에 광산 김씨가 명문 가족으로 발돋움하게 된 것은 바로 사계 김장생 선생님의 부자의 업적에서 나타났다. 이렇게 볼 수가. 같이 올라오시죠. 차렷 선생님께 대하여 묵념. 바로 조금 전에 설명을 드렸다시피 맨 중앙에 북쪽에 모셔진 분이 사계 김장생 선생님이십니다. 그리고 다른 서원에 가 보시면은 추배하실 경우에는 좌우에서 벽에서 창쪽을 보고서는 나란히 어깨 나란히 모시게 되는 게 통상 관례임에도 이곳에는 아드님이 아버님과 어깨를 나란히 모실 수가 없다. 그래서 임금과 신하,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서 모시다 보니까 배치가 저렇게 됐다는 겁니다. 아버지를 향해서 보는, 네, 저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두 분이 스승이고 창 쪽에 있는 이 두 분은 제자이기 때문에 제자는 창 쪽으로, 두 분 스승은 안쪽으로, 벽 쪽으로 이렇게 또 배치가 나눠졌다는 것이 또 특징입니다. 동방 18회는 조선시대에 14분인데 그 중에 4분이 여기 다 계시는 거예요. 4분이 계시고 4분 중에 부자가 두 분이 계시는 게 광산김씨다. 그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고요. 과연 이분들은 어떻게 해야 종사를 대고 지금 이분들이 모셔져 있는 배양 공간은 우선 공자님이 모셔진 서울의 성균관에 다 모셔져 있고요, 지금. 그리고 각 지역마다 공립학교인 향교에 다 모셔져 있고요. 또 이분들이 정사를 이렇게 했던 지방 행정의 책임자로 있었던 그 고을에 다 서원에 배양이 돼 있다는 이런 점도 감안을 하실 때 대단히 논산의 도남서원의 유경사에 계신 이 네 분이야말로 너무나도 훌륭하신 분만 딱 네 분만 배양이 됐다는 것이 매우 중요한 특징입니다. 자, 이 응도당은 다른 곳의 서원에 강당이 보물로 지정된 곳은 흔치 않습니다. 여기는 보물 1569호로 지정돼 있는 강당입니다. 왜 1880년에 이쪽 이건해 올 때 저걸 같이 못 왔느냐? 너무 웅장합니다. 고대 예서에 있는 하옥제의 그 기준에 맞춰서 저 집을 지었기 때문에 저 집은 형태는 궁궐을 짓는 하옥제 건물의 건축 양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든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옮길 수가 없습니다. 가까이 가보시면 알겠지만, 그래서 1970년에 90년 후에 그나마라도 로 인해서 마을 안길이 좀 넓어지고 또 경운기가 그때 나왔습니다. 경운기라고 하는 그런 원동기 힘을 빌려서 이쪽으로 이 하나하나 해체해서 이쪽으로 와서 또 다시 그 원상을 회복하는 이런 절차가 있었기 때문에 이거 옮겨온 1880년에서 90년이 후에 옮겨왔기 때문에 이 자리를 헐고 질 수가 없어서 바로 여기에 배치했다, 그런 말씀을 설명을 드리고, 보시다시피 맞배 건물로서 너무 웅장하니까 이 건물의 저 창문의 창호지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런 처마를 또 양쪽에 만들지 않으면 안 될 그런 형편입니다. 그래서 이 처마는 다른 곳에서 볼 수 없는 눈썹 처마입니다. 눈썹 처마가 있는 국가 보물 응도당이라는 건물입니다.
또한 우리 도남서원은 전체적으로 국가 사적지 서원입니다. 또 최종적으로는 세계유산에 등재된 세계문화유산서원입니다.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으면서 다시 정리해 말씀드리면은 사당에 모신 저 훌륭하신 네 분, 이 네 분이야말로 문묘의 오리지널 종사 되신 분들만 사당에 모셨다는 것은 그렇게 어디 다른 서원에서 찾아보기가 어렵다. 그것을 오늘 최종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